자, 이어서 2단원 자동 제어기입니다. 자, 제어량을 변화시킬 1번 바로 가요. 제어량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신호 중 기준 입력 신호 이외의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이거 쉽죠? 외란. 2번 제어하려는 양을 목표에 일치시키기 위하여 편차가 있으면 그것을 검출하여 정정 동작을 자동으로 행하는 것은 자동 제어. 귀환 제어계 3번이에요. 피드백에서 공정 제어의 제어량은 온도, 유량, 압력, 레벨, 액위, 혼합비, 효율, 전력 등. 4번 온도, 압력, 습도, 유량 등을 제어량으로 하는 것은 위에서 방금 했던 거죠. 공정 제어. 5번 자동 제어계에서 자동 조정 제어량의 종류는 이라고 하네요. 전압, 전류, 주파수, 장력, 속도 등이 있습니다. 자, 6번 자동 제어의 제어 목적에 따른 분류 중 어떤 일정한 목표값을 유지하는 것에 해당하는 것은 정치 제어. 프로세서 제어가 속하는 제어계는 이것도 정치 제어. 외우세요, 여러분들은. 목표값이 시간에 따라 변해요. 그래서 출력이 이것을 추종한다. 추종한다는 말 나오면 하나죠. 추치 제어. 자, 목표값을 변화하지만 그 변화가 알려진 값이며 예정된 스케줄에 따라 변화하는 제어는 프로그램 제어입니다. 자, 10번은요. 자동 제어 장치로부터 제어 대상으로 보내어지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조작량. 11번 제어 대상에 속하는 양, 제어 대상을 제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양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제어량. 자동 제어의 요소 분류 중 사람의 두뇌에 해당하는 부분은 조절부. 13번 자동 온수기의 제어 대상은 생각해보면 알죠. 뭘 제어해요? 물이요. 14번 자동 온수기기의 제어 관계는 제어 대상 물이죠. 그러면 제어량은 온도고요. 조작량은 연료 공급량.
목표값은 희망온도 입니다. 그래서 서보기구의 특징 선생님이 밑에서 적어놨는데요. 서보기구가 무엇인지 한번 읽어보세요. 서보기구는 항상 많이 나오니까. 그래서 이거 쭉 읽어보고 그 다음 페이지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15번. 제어계의 출력 신호와 입력 신호의 비를, 이거는 되게 중요한데 전달함수를 묻는 문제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 16번 전달함수의 정의는 모든 초기값은 0. 미분 요소의 전달함수는 GS는 KS. 다음 그림에서 종합 전달함수는, 자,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서 A에서 잘 안 보이죠? G1이 전달함수예요. 근데 이게 총 입력이 A와 D가 들어가고 출력은 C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고 블록 선도라고 하는데 이거는 되먹임까지 있는 블록 선도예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외워두면 편한데요. 지금 만약에 X가 들어가고 G가 들어가고 Y가 나오고 이렇게 되먹임이 간다고 할게요. 되먹임은 빼기로 만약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보통 이거는 y는 1 더하기 g분의 g가 돼요. 그러니까 요거랑 요 밑에 거 더해서 요 위에 거 올려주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 빼기인데 더하기가 됐죠. 그래서 얘를 이거에 대입을 시켜버리면은 C는, 근데 여기는 G1, G2인데 여기는 G와 1이었기 때문에 선생님 1과 G를 더해준 건데 얘 같은 경우에는 1 더하기 G1, G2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올려주는 거는 위에 거만 올려주면 돼요. 위에 거 G. 그래서 정답은 이건데 헷갈립니까? 정답은 이거고요. 이거였나? 그래서 18번의 정답은 1 더하기 G1, G2분의 G1입니다. 그 다음에 19번 또 제어계의 블록 선도에서 전달 함수는 인데요. 아, 이거를 아니면은 처음부터 여러분들이 입력과 출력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더해보면 더 쉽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출력이죠. 그래서 C는 입력 보세요. 이게 R이거든요. R이고 이게 G, 이게 H1, H2가 돼요. 그래서 되먹임이 여기는 더하기고 여기도 더하기고 얘는 빼기로 들어가네요. 그래서 R에서 빠지는 거 H1, H2 빠지는 거죠. 처음에 H1도 빠지고 H2는 더해져요. 왜냐면 얘네 둘은 더해져요. 여기서 H1 더하기 H2가 되죠. 여기서 올라가는 거. 근데 여기서 빠져요. 맞죠? 그래서 빠지죠. 그래서 들어가는데 얘랑 곱해져요. 여기가 되먹임이 여기 C니까 곱해진 게 들어오죠. 그리고 다시 얘랑 곱해져요. G랑. 맞죠? 그럼 얘를 다 풀어서 계산을 하면 RG 빼기 H1 더하기 H2 G, C. 그래서 C로 묶어요. 이 C가 있으니까 얘를 옆으로 이항을 하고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입력으로 묶어줄 건데요. 1 더하기 G H1 더하기 H2 분의 G R. 입력은 R이었죠. 그래서 이 전달 함수는 요걸로 써볼까요? 전달 함수는 요만큼이 되는 거예요. 계산을 할 수가 있을까요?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렇게 복잡하게 전달함수가 나온 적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크게 긴장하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문제 풀어볼게요. 자, 20번입니다. 자동 제어계에서 indicial 응답을 조사할 때의 입력 파형은 무엇을 쓰는가? indicial 응답은 사실은 0에서 쭉 올라가는 그것뿐이 없거든요. 그래서 얘는 스텝파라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시간에 따라서 직선적으로 증가하는 전압은 램프 전압. 이게 램프 전압이고요. indicial 응답은 갑자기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 이게 indicial 응답이에요. 자, 22번은 자동 제어 장치를 나타내는 서보 기구. 22번은 위치와 각도. 자, 23번은 서보 기구의 구성은 뭐가 있느냐? 앞에서 했었는데요. 편차 검출기. 이거 숫자 지울게요. 편차 검출기, 싱크로, 리졸버, 차동 변압기. 이게 다른 문제에서 다음 중 서보기구의 구성은 무엇인가 라고 해서 이거 고르는 게 있었거나 아니면 다음 중 서보기구의 구성이 아닌 것은 이렇게 문제가 나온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자, 24번 변위 신호가 가해지면 출력 단자의 변위에 비례하고 크기를 가진 교류 신호가 나오는 것은 차동 변압기입니다.
25번 조절계에서 P 동작은 비례 동작. 그러면 PI는 뭐였어요? PI는 I가 적분이죠. 그래서 26번 보면은 잔류 편차가 없는 제어 동작은 이렇게 해서 PI 동작. 그래서 비례 적분 동작입니다. 27번이요. 사이클링과 오프셋이 제거되고 안정성이 제일 좋대요. 안정성이 제일 좋은 것은 PID 동작. 그래서 비례, 적분, 미분 동작. 선생님 글씨가 점점 엉망이 돼가고 있네요. 자, 28번. 전기식 조절계에 많이 사용되는 것은 온오프 동작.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끝이 보여요. 29번. 제어 동작 중 불연속 동작에 속하는 것은 얘는 온오프 동작. 30번. 제어 요소의 동작 중 연속 동작이 아닌 것은 이 위치 동작. 온오프 동작이고요. 31번. 프로세스 제어에서 각종 공업량을 임피던스로 변환하는 데 필요한 것은 슬라이드 저항기. 지금
죄송합니다.
<laughs> 동영상 찍는데 노트북도 반응하고 선생님 핸드폰도 반응하고. 자, 32번. 입력 변위로 변화하는 변환기는 스프링. 33번. 변위 임피던스 변환기는 가변 저항기. 용량 변환기, 유도 변환기. 34번이요. 신호 변화 검출에서 다이어프램 조절기는 무엇을 변이시키는가? 압력이요. 아이고, 아이고, 잘못 썼네. 압력. 자, 그 다음 35번. 직류 전동기 속도 제어 방식의 종류는 전압 제어법, 계자 제어, 계자 혹은 여자. 3번 저항 제어법. 36번이요. 제어계 방식에 따른 제어용 증폭기의 종류는 공기식, 유압식, 전기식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2단원이 끝이 났는데요. 더 이상 잔소리는 하지 않겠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잘하고 있으리라고 믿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3단원에서 만납시다.